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롤토체스 시즌투에 대한 정보들을 이해하기 아주 쉽고 깔끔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일단 가장 큰 변화로는 보시다시피 체스판이 기존의 삼 열에서 사 열로 한 줄이 늘었고요. 윗부분의 스테이지를 알려주는 인터페이스도 많이 달라졌고, 어르신들이 돋보기 없이도 쉽게 볼 수 있도록 기용 가능한 유닛 수를 알려주는 인터페이스도 엄청 커졌네요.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커다란 변화는 판마다 랜덤하게 정해지는 속성 타일이 필드의 랜덤한 장소에 생긴다는 건데요. 속성은 총 네 가지가 있고 타일 위에 올려놓은 유닛한테 각종 이로운 버프를 줍니다. 먼저 바다 타일에 올려놓은 유닛은 시작 마나를 삼십 얻고요. 대지 타일에 올려놓은 유닛은 전투가 시작할 때마다 최대 체력을 삼십씩 얻는데 이게 영구적으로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속성 타일이 대지로 나온 판은 일 코나 이 코 유닛 삼성작을 노리는 덱을 한다고 쳤을 때 핵심 유닛한테 초반부터 대지 타일 스택을 쌓으면서 최대 체력을 계속 늘려놓는 식의 전략적인 플레이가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지옥불과 바람 타일은 각각 공속과 회피율을 삼십 퍼센트씩 늘려줍니다. 참고로 속성 타일에 유닛을 놨을 땐 그 속성의 버프가 아이템 형식으로 들어와서 유닛의 슬롯 한 칸을 먹게 되고요. 아이템 슬롯 세 칸을 다 먹는 도적의 장갑 같은 경우는 이미 속성 타일에 올려놓은 유닛한테 줬을 때 도장이 튕겨나오고 이미 도장이 있는 유닛을 속성 타일에 올려놓으면 속성 버프를 못 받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유닛인 키아나의 시너지 값은 판마다 랜덤하게 바뀌는 이 속성 타일과 동일합니다. 그러니까 바다 속성 타일이 나온 판은 키아나도 바다 시너지가 되고 대지 속성 타일이 나온 판은 대지 시너지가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 네 가지 속성들은 전부 같은 이름의 시너지들이 존재하지만 저 타일에 올려놓는다고 유닛이 그 속성 시너지를 받는 건 아니고 그냥 해당 버프만 받는 겁니다. 그럼 이제 시즌투에서 보게 될 시너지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바타 시너지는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칠 코 유닛 럭스만 해당되고요. 럭스는 아바타 시너지 고정에 강철, 그림자, 바다, 바람, 빙하, 빛, 수정, 숲, 전기, 지옥불 이 열 가지 시너지 중에 한 가지를 랜덤으로 갖고 나오는데, 그러면 이 아바타 시너지 효과로 럭스 한 마리가 그 랜덤 시너지에 두 번 카운팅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기 유닛 두 마리에 전기 럭스 한 마리를 넣으면 삼 전기가 아니고 사 전기 시너지를 받는 거예요. 약간 뒤집개템 같은 느낌으로 시너지를 땡기면서 성능이 안 좋은 애는 빼고 덱의 value를 올릴 때 좋겠죠. 다음으로 강철 시너지는 렉사이, 녹턴, 럭스로 구성됐고 피 절반이 까이면 몇 초 동안 무적이 됩니다. 확실히 무적이라는 게 좋은 효과긴 한데 럭스가 반드시 있어야 사 시너지를 받을 수 있고 지속시간도 꽤 짧네요. 검사 시너지는 시즌 이에도 살아남았는데 기존의 삼육구 시너지에서 이사육 시너지로 바뀌었고요. 야스오, 아트록스, 시비르, 마스터이로 구성됐고 수치는 좀 바뀌었지만 확률적으로 추가 공격을 가한다는 건 이전과 동일합니다. 광전사 시너지는 레넥톤, 볼리베어, 잭스, 문도박사, 사이온, 올라프로 구성됐고 전투 시작할 때 가장 가까운 상대 유닛한테 뛰는 고유 효과가 있으면서 확률적으로 전방 원뿔 범위에 있는 모든 적을 때릴 수 있는데요. 이게 설명만 봤을 때는 범위 공격이라는 게 좋아 보이는데 롤토체스의 타일이 육각 형식인데다가 이번에 맵이 오히려 사열로 넓어지면서 실질적으로 시너지 효과를 보기는 정말로 어렵습니다. 다음으로 그림자 시너지는 말자, 베이가, 사이온, 킨드레드, 마스터이, 럭스로 구성됐고요. 전투 들어갈 때 오 초 동안 지속되는 공격력 버프를 받고 처치 관여를 할 때마다 오 초짜리 버프를 다시 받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건 이 시너지일 때는 오로지 직접 처치를 관여해야지만 버프를 다시 받을 수 있지만 사 시너지일 때는 모든 그림자 유닛이 관여한 게 전부 카운팅 되니까 서로 연쇄적으로 계속 버프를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냥 완전 극딜 컨셉의 시너지라고 보시면 되고, 이번에 킨드레드도 유닛 컨셉 자체가 극딜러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으로 대지 시너지는 탈리아, 키아나, 말파이트로 구성됐고 전투 들어갈 때 랜덤 아군 유닛 한 명한테 보호막을 주는 시너지인데요. 보시면 보호막의 수치가 천오백으로 초반에는 상당히 큰데 이게 어느 정도 수치냐면 현재 원수술사의 골렘 체력이 이천이백입니다. 그러니까 초중반에는 탈리아, 키아나로 이대지를 땡겼을 때 상당히 재미를 볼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키아나의 시너지가 매판마다 랜덤이라서 대지가 아닌 판을 생각해봤을 때는 사코스트인 말파이트가 무조건 필요하니까 말파이트가 나올 때쯤에는 이미 대지 시너지의 유통기한이 다 끝나갈 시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드루이드 시너지는 아이번, 마오카이, 니코로 구성됐고 일 초마다 사십만큼 자체 힐링을 하는 시너지인데요. 사실 시너지 효과 자체는 보잘것없지만 보시면 애초에 유닛들이 전체적으로 코스트가 낮죠. 그러니까 그냥 딱 초반 빌드업용으로 쓰다가 중반쯤에 버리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초반에는 서로 데미지도 약해서 일 초마다 사십 정도의 힐링이면 의외로 상당히 tanky합니다. 다음으로 맹독 시너지는 코그모, 문도박사, 트위치, 신지드로 구성됐고 때린 상대 유닛이 마나를 오십 퍼센트 더 쓰게 합니다. 롤토체스의 전투는 스킬 의존도가 굉장히 심하고 몇몇 유닛은 스킬이 없으면 사실상 속입인 강정급인 만큼 일단 유닛 개개인의 스펙이 중요하겠지만 맹독 시너지의 효과 자체는 상당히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다 시너지는 블라디미르, 신드라, 쓰레시, 노틸러스, 키아나, 나미, 럭스로 구성됐고요. 사 초마다 모든 아군의 마나를 회복시켜주는 시너지인데 시너지 컨셉 자체는 딱 봐도 거의 사기급이죠. 근데 이게 사 초라는 게 생각보다 엄청 긴 시간입니다. 그래서 개개인의 유닛 스펙 자체가 좋아서 그냥 써도 좋은데 보너스로 시너지도 챙긴다는 느낌으로 쓰는 게 아니라면 의외로 함정 시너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 바람 시너지는 야스오, 키아나, 잔나, 럭스로 구성됐고요. 모든 아군 유닛의 회피율을 부여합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요들 시너지랑 똑같은 건데 이게 내 모든 유닛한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바람 럭스가 나오면 단일 유닛만으로 내 모든 유닛한테 회피율 이십 퍼센트를 둘러줄 수 있겠네요. 그냥 말도 안 되는 성능인 거죠. 참고로 현재 삼요들 시너지의 회피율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빙하 시너지도 시즌투에 살아남았는데요. 워윅, 볼리베어, 브라움, 이즈리얼, 올라프, 럭스로 구성됐고 시너지 효과는 그냥 확률만 약간 올라가고 일 점 오 초 동안 스턴을 거는 효과는 그대로 똑같습니다. 빛 시너지는 나서스, 베인, 잭스, 소라카, 아트록스, 요릭, 럭스로 구성됐고 빛 유닛이 죽을 때마다 빛 유닛끼리 서로 공속이 증가하면서 체력도 회복합니다. 아무래도 서로 상호 보완하는 느낌의 시너지라서 삼 시너지보다는 빛 시너지를 받는 유닛이 많을수록 더 좋아진다고 보시면 되겠죠. 사막 시너지는 레넥톤, 시비르, 아지르, 카직스로 구성됐고 상대 유닛의 방어력을 깎는 시너지인데 뭐 그냥 현재의 공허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지만 마법 저항력은 못 깎으니까 사실상 공허의 하위 호환이죠. 소환사 시너지는 자이라, 말자하, 아지르, 애니, 요릭, 제드로 구성됐고 소환수의 체력과 지속시간을 늘려주는 시너지입니다. 다음으로 수정 시너지는 스카너, 애쉬, 타릭, 럭스로 구성됐고 단일 공격의 특정 수치 이상의 데미지를 안 입는 시너지인데 그냥 시너지 효과가 대놓고 나 사기다 하는 느낌이죠. 보통 템을 몰아준 유닛한테 맞으면 몇백씩 다는 건 기본이고 특수한 경우에서는 네 자릿수 데미지를 받기도 하는데 그런 데미지를 맞아도 그냥 최대 고정 피해만 입는 거예요. 아무래도 템 개수가 많아지는 후반으로 갈수록 좋아지는 시너지인데 유닛 구성도 완전 고코스트라서 value에서 밀릴 일도 없어 보이네요. 숲 시너지는 마오카이, 아이번, 니코, 르블랑, 럭스로 구성됐고 전투 시작 때 랜덤하게 숲 유닛 하나를 복사해서 뽑는 시너지인데 전투할 때마다 필드에 유닛 하나를 공짜로 더 얻는다는 점에서 충분히 사기인데다가 복사하는 유닛은 아이템까지 같이 복사됩니다. 대신 숲 시너지는 대체적으로 저코스트 유닛들이라서 그냥 초반에 빌드업용으로 쓰시다가 버리면 되겠죠. 근데 보시면 숲이랑 드루이드랑 유닛이 그대로 다 겹치는데 사실상 얘네가 현재의 기사 같은 초반 빌드업 깡패의 느낌이 나네요. 어차피 초반에 좀 쓰다 버릴 애들이니까 그냥 아이템도 맘 놓고 넣어주고 숲 시너지로 아이템 복사 효과도 받고 뭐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신비술사 시너지는 소라카, 잔나, 나미, 마스터이로 구성됐고 모든 아군 유닛의 마법 저항을 올려주는 시너지입니다. 저도 처음에 퍼센트인 거 보고 헷갈렸는데 여기서 말하는 마법 저항이라는 건 현재의 용 효과에서 얻는 그런 마법 저항력이 아니고요. 음전자 망토의 스탯으로 붙어있는 그 마법 저항력을 말하는 겁니다. 음전자 망토 하나가 마저 이십을 올려주니까 이 시너지면 망토 삼 점 오 개, 사 시너지면 망토 칠 점 오 개를 모든 아군 유닛한테 껴준 효과가 나온다는 것 같고요. 네, 한마디로 사기 시너지라는 소리죠. 유닛 value도 상당히 좋습니다. 암살자 시너지는 시즌투에도 있는데 다이애나, 르블랑, 녹턴, 키아나, 카직스, 제드로 구성됐고 전투 시작할 때 멀리 있는 유닛한테 뛰는 거나 치명타 확률이랑 피해량이 느는 거나 시너지 컨셉은 현재와 똑같습니다. 연금술사 시너지는 신지드 하나밖에 없고 그냥 다른 모든 유닛들을 무시하고 뚫고 다니면서 지 맘대로 이동할 수 있는 시너지입니다. 요술사 시너지는 블라디미르, 탈리아, 르블랑, 신드라, 베이가, 브랜드로 구성됐고 확률적으로 스킬이 두 번 나가는 시너지인데 일단 시너지 효과가 요구하는 유닛 숫자도 많고 유닛들 value가 낮아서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전기 시너지는 오른, 볼리베어, 제드, 럭스로 구성됐고 치명타 공격을 주거나 받을 때 주변 적을 감전시키는 시너지인데요. 보시면 사 시너지를 맞췄을 때 효율이 어마어마하게 띱니다. 대신 사시너지를 맞추려면 럭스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흠이 있네요. 정찰대 시너지는 베인, 바루스, 이즈리얼, 킨드레드, 애쉬, 트위치로 구성됐고 현재와 동일하게 확률적으로 공속이 두 배 증가하는 시너지입니다. 지옥불 시너지는 다이애나, 자이라, 바루스, 키아나, 킨드레드, 브랜드, 애니, 럭스로 구성됐고 스킬을 쓸 때 타겟팅한 유닛의 타일에 불을 깔아서 지속적으로 마법 피해를 주는 시너지인데 그냥 쉽게 말해서 치유 감소 효과가 없는 모렐 혹은 레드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파수꾼 시너지는 나서스, 오른, 브라움, 쓰레쉬, 노틸러스, 말파이트, 타릭으로 구성됐고 방어력을 올려주는 시너지인데 일단 일반 방어력만 올려줘서 스킬 데미지에는 의미가 없는 데다가 모든 아군 유닛도 아니고 파수꾼 방어력만 올려줍니다. 시너지 효과만 봤을 때는 현재의 기사 같은 느낌인데 기사도 원래 자기들끼리만 효과를 받아서 아무도 안 쓰다가 피해 감소 효과가 모든 아군 유닛에 들어가게 패치되고부터 이제 좀 살아났던 전례가 있습니다. 아마 얘도 비슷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포식자 시너지는 워윅, 코그모, 렉사이, 스카너로 구성됐고 체력이 이십 퍼센트보다 낮은 유닛을 때렸을 때 즉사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즉사라는 효과가 정말 좋기는 한데 이십 퍼센트면 어차피 오늘 내일하는 상황이라서 굳이 즉사 안 시켜도 곧 죽을 상태고 유닛 value도 안 좋은데 세 마리까지 챙겨야 된다는 점에서 굳이 의도하고 맞춰서 쓸만한 시너지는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시너지 변동사항에 맞게 몇 가지 아이템들이 추가되고 삭제되는 등의 변화가 좀 있는데요. 기사 시너지가 없어지면서 기맹 대신 파수꾼 시너지템인 파수꾼의 갑옷이 생겼고 뒤집개랑 망토를 합치면 이제 루난의 허리케인 대신 빛 시너지템인 승천의 부적이 나옵니다. 그리고 마법사 시너지가 없어지면서 유미 대신 지옥불 시너지템인 지옥 잉걸불이 생겼고 역시 악마 시너지도 없어지면서 다르킨 대신 요술사 시너지템인 요술사의 모자로 바뀌었고 마지막으로 요들이 없어지면서 벙어리 장갑 대신 광전사 시너지템인 광전사의 도끼가 생겼습니다. 일단 시즌 원에서는 유미랑 다르킨이 스킬 굴릴 때 좋아서 시너지를 떠나서 다들 많이 만들었었는데 시즌 투에서는 대부분 순수하게 그냥 시너지 땡기는 용의 뒤집개템으로 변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나마 요술사템은 스킬 두 번 쓸 확률이 생기니까 다른 아이템들보단 낫지만 여전히 최소 삼 요술사를 챙겨야 된다는 게 이악마보다는 좀 그렇죠. 그리고 루난의 허리케인은 없어진 게 아니고 기존의 강등검 조합식으로 바뀌었습니다. 따라서 강등검은 시즌투에서 삭제되고 더 이상은 볼 수 없는 아이템이 됐습니다. 오늘은 롤토체스 시즌투에 있을 변화에 대해서 깔끔하게 정리하고 같이 알아봤는데요. 이게 요점만 설명해드렸는데도 분량이 너무 길어져서 각각 유닛에 대한 건 따로 영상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특히 시너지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알아봤으니까 그럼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유닛에 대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오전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